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10달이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향상일로의 길을 갑니다.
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10달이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향상일로의 길을 갑니다.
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10달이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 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의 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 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향상일로의 길로 갑니다.
길을 갑니다.
향상일로의 길을 갑니다.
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 하늘에서의 창조란 열일이 지나 출산을 하면 10달이 <laughs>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10달.
여기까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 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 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항상 일로의 길을 갑니다.
<clears throat> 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10달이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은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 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상상일로의 길을 갑니다.
상상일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항상 발전되는 좋은 발전되는 길로.
항상 앞으로 나아간다.
위로, 항상 위로 향해서, 항상 위로 향해서 오로지 한 길로만 간다.
봄 70. 창조의 두 가지 단계. 창조란 공간적인 창조가 있고 시간적인 창조가 있습니다. 공간적인 창조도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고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 단계가 있습니다. 암흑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엄마가 아기를 배었으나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모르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광명의 하늘에서의 창조란 10달이 지나 출산을 하면 생김새를 알고 피부 색깔을 알고 남아인지 여아인지 아는 것과 같은 창조의 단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공간적인 창조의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최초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시발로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태어났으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적인 창조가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생각을 울음으로 표현하여 젖달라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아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웁니다.
아기는 말을 못하는지라 울음으로 생각을 표현합니다. 울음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자기의 삶을 운전하면서 1년이 지나면 한두 마디 말을 하기 시작함에 따라 생각도 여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자리 잡아갈수록 말도 늘어갑니다. 이렇게 생각, 소리, 말을 통하여 진보와 발전의 인생길을 시간적으로 창조해갑니다. 생각을 통하여 몸에게 먹여주고 몸을 씻어주고 몸에게 운동을 시키면서 놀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텅 비고 화안하고 고요한 자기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깨닫기 위해 향상일로의 길을 갑니다.
봄.